인데요. 오늘 방공개를 해볼 겁니다.
오늘 방소개 분이 있어가지고 이분들입니다.
Go go!
안녕하세요.
자, 여기는 제가 자는 침대입니다.
안녕. 안녕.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들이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사슴 사막 여우인데요. 두 번째는 이 곰돌이 인형입니다.
자, 여기 또 사진기가 있죠.
자, 다시 나보겠습니다.
자, 제가
저는 이번이 여름이라 이런 얇은 이불을 덮고 잡니다.
이 비계도 있네요. 오, 예쁘네요.
저거는 땀났을 때 덮는 거고 이거는 진짜 비계인데요.
아! 잠깐만요.
자, 그러면 긴 비계요.
긴급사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긴 비계는 소세지처럼 왕소세지 길거든요.
김비계.
이렇게 리본이 그려져 있는데요.
안고 잘 수 있는 비계입니다.
이제 위에를 해보겠습니다.
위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고 가볼까요? 자, 위에는 오빠가 자는 침대인데요. 이런 비계도 똑같이 있고 여기는 이 꽃비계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 이불도 있고요.
아이언맨도 있어요.
전등도 여기 펭귄도 있습니다.
천천히 해.
지민이 친구 안녕.
다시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려갈 땐 일로 내려갈 거예요.
내려갈 때 열로 열로 열로가 제일 안전.
위험해.
안전해요 여기가.
한번 내려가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자, 내려가는 과정을
자, 이렇게 내려왔는데요. 제가 저의 장롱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지민이 집의 장롱.
자, 내려가는 과정을 네.
빨리 내려가 주세요. 자, 내려왔습니다.
자, 이번엔 장롱 소개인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치마들이에요.
치마들도 있고 옷도 있습니다.
비켜주세요. 안 보입니다.
옷이 엄청나게
이렇게 한 개 치마고요. 이거 두 개째고요.
자, 지민TV 100만 구독자! 자, 지금 여기 지금
자, 이렇게 치마랑
이렇게
구독자
이거 다
아주 예쁜 게
0명이신
안녕하세요,
있네요.
서희진 씨.
같은 게 이렇게 있는데요.
아, 뭐야? 아주 예쁜 게 있네요.
나머지는 나중에 소개하겠습니다.
자, 지민TV의 리더입니다.
자, 이제 방소개가
안녕하세요.
안녕. 이번엔 바지 소개해보겠습니다. 일단 티셔츠가 이렇게 많은데요. 여기 가디건도 있어요. 자, 이번엔 바지 소개인데요.
가디건과 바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반바지도 있어요.
제
그러면 이번에는 호진 고객님, 아, 여기 내복 있는 것도 이렇게 소개드릴 거고요. 이제 호진 장롱을 보겠습니다. 호진TV 호진님 팬티가 있고요. 자, 여기에는 티셔츠가 이렇게 쬐끔 있네요. 저랑 차이가 완전 나죠? 바지는 이렇게 왕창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밖에 나가서 다른 곳을 소개해보겠습니다. 안녕!
고고고고고.
안녕.
인사해주세요.
안녕.
야, 안 인사해. 자, 티찰라.
자, 이번엔 공부방을 소개해 볼 건데요.
제가 공부방.
공부방.
공부방이요?
공부방에 아, 뭐하자.
아, 자, 지금 지미 아니 너도 아까 내 자,
자, 이번엔 여기 호진 책상인데요.
이번에는
호진 책상에는 이렇게 스노우볼도 있습니다. 되게 신기하죠?
이런 것도 있고요.
자, 이제 호진.
미국에서만 파는 팥죽도 있습니다. 호진 TV에서는
자, 이번엔 제 책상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제 책상에는 위에 이렇게 인형들이 있고요.
관절 인형과
그리고 여기 이렇게 오늘 영상 찍은 도장도 있습니다.
저게 관절이요. 바로 지민TV의 지민입니다.
자, 그럼 안녕.
안녕.
다 찍고.
안녕. 안녕. 꺼라고.
자, 지민.